어때요? Yes. 그치. 초심 잡으려고 밀었어요, 머리를. <laughs> 뭔가 초심을 잃었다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가 쇼미 막 처음 시작할 때 머리가 빡빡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그때 마음으로 돌아가면은 막 곡도 잘 나오고 마음가짐이 좀 색달라지지 않을까 해서 밀었어요. 하하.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켰어요. 그래서 켰고 별 다른 의미는 없었고 그래서 켰습니다. 신곡 나올 예정은 있죠. 많아요. 아, 언제라고는 말하면은 좀 못 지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조용히 있을게요. 오늘 기분 좋아요. 왜냐면 가구들을 샀거든요. 제 새로운 방에. 그래서 기분이 좋고. 질문이 있네요. 머리 민 거 말했고, 목 말했고, 눈 온 거 봤어요. 깻잎 논쟁. 깻잎 논쟁이 그거잖아요. 그 내 애인이 내 친구가 깻잎 못 떼고 있으면 그걸 떼주는 거. <laughs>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떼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떼줄 수 있지 않나? 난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뭐, 그거 화나나?
그거 화나요? 화나는 사람 그거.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서운해? 아, 진짜? 아, 그거 서운하구나. 안, 아직 안, 내가 안 겪어봐서 그런가? 절대 안 돼? 안 돼? 떼면 안 돼? 아, 진짜? 목걸이요? 네버? 네, 댓글 보이네요, 지금은. 화나는구나. 어. 공차에 밤하늘의 펄이라는 제품 나오면 어떨 것 같나요? 그거 한동안 그것만 마시겠죠. 근데 나올 리가 없겠죠? 아. 좋아하는 향이요? 저 좋아하는 향, 우드, 우디한 향 엄청 좋아하고 머스크 향도 좋아해요. 우디한 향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공차 광고 안 들어왔어요. 음. 목이 아직은 조금 안 좋아요. 음, 음. 제주도 공연 후기. 이거 진짜 와, 나 너무 감동이었는데 어, 일단 진짜 너무 감동받았고 어, 아, 영진님이 들어오셨네. 영진님 맞나?
맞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영진님. 어, 제주도 공연 일단은 제가 어, 지나고 보면 곡대 이렇게 뒤돌아서 시작을 했, 하, 하, 하는데 뒤돌아서 이제 이렇게 마이크에 대고 혼자서 이제 그냥 아, 돌았을 때 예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 안 들렸을 줄 알았는데 딱 하고 제가 도는 타이밍에서 돌았는데 그 휴대폰 플래시가 다 켜져 있는, 진짜 거의 다 켜져 있었어. 진짜 다 켜져 있어가지고 와, 진짜 랩하다가 가사가 순간 딱 멈춰서 생각이 안 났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됐는데 아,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 아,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레이 형이랑 연락하죠. 어제도 했는데. 민호의 요리조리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어, 서가대 서울가요대전 그거 저 봤는데 저거 이 등 했던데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저거 이 등 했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저는 그거 뭔가 투표한 거 결과 나온지 몰랐는데 나와가지고 이 등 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 열 표씩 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유스케, 유스케 진짜 재밌었어요. 왜냐면 유희열 선배님이 진짜 재밌게 해주시고 진행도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엄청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와, 오늘 가구 샀어요. 유스케 재밌게 봤어요, 여러분? 유스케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제가 뭔가 나오면은 좋겠다 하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잘 어울리는 예능 프로그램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생각나는 거 있어요? 한번 말해줘요. 라디오스타? 아, 라디오스타. 라디오스타 근데 나 너무 뭐, 노잼이어가지고. 아형. 아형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나가면. 아형은 저 평소에도 너무 즐겨봐가지고. 여섯 시 내 고향 불러주신다면. 전참시? 전참시 전지적 참견 시점 나 혼자 산다 이런 거 나가면은 나 뭐 해, 뭐 하는 게 없어가지고 될까? 더키즈? 저는, 저는 아형, 아형 그리고 전참시도 재밌을 것 같고 나 혼자 산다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뭐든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잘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얼굴 왜 이렇게 빨갛지? 근데 저 런닝맨 나가면 잘할 것 같아요. 저 달리기 빨라가지고. 저 달리기 빠르거든요. 저 중학교, 고등학교 다 계주였어요. <laughs> 전국 노래자랑은 저 한번 나갔잖아요. <laughs> 한번 나가가지고.
백 미, 백 미터? 저 백 미터 고등학교 때 마지막으로 잰 것 같은데, 고일 때. 백 미터 정확히 기, 기억 안 나는데 십삼 초? 십이 점 팔 초인가? 음. 이번 연도 마마요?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할게요. 아니, 나 왜 라방만 하면 눈이 건조해지지? 왜일까? 아, 아, 아. 생각 없는 말투 어린애들 말고 어린애들 말고. 불 켜면 눈 더 아프지 않을까? 하하하하. 제일 하고 싶은 씨에프? 갤럭시. 갤럭시 팬이어서. 음.
합방? 한 번만 해볼까요? 한 번만? 한 번만 할까요?
어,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어, 팬이에요, 형.
아, 네, 안녕하세요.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형. 형, 형, 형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라이브 방송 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가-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형.
뭐해? 민규야,
어?
뭐 하냐고.
일하고 있어. 설거지하고 있었어요. 설거지 다 했- 했고요.
아니, 라방 신청을 왜 했어?
그냥 형 보고 싶어서요.
음,
못 본 지 오래됐잖아요.
네, 이제 팬들이랑 한번 해야 되니까,
네, 네, 알겠어요.
네, 저리 가주세요.
네, 감사해요, 형. 짜줄게요.
네, 네. 어, 재미로 한번 제 친구랑 해봤고요. 진짜, 아, 진짜 제 친구예요. 친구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친구예요. <laughs> 진짜 친구예요. 이제 진짜 팬분이랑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진짜, 진짜 해줬다.
맨 위에 딱 뜨길래 했어요.
<laughs> 아, 저 뭐, 기억해요, 저?
디엠 답장 한 거.
맞아, 맞아요. 저번에 라방 하셨을 때 해달라고 했는데 <laughs> 해주셨네.
네.
와,
오케이.
헐, 대박.
이제 저희, 저 게스트로 오시면
네,
하는 게 있거든요.
뭐 해야 돼요? <laughs>
질문, 질문 타임을 해야 돼요.
네, 네. 좋아요.
저한테 질문이 있으신가요?
질문이요?
네, 궁금한 게 있으면 딱,
어, 어떤 걸 물어봐야 되나요? 네.
어, 뭐든 상관없는데,
아, 아무거나 물어보면 되나요?
네, 뭐든 상관없어요. 딱 근데 두 가지만.
어떤 거요?
두 가지. 딱 개수가 두 개예요. 질문 개수가.
두, 두 가지? 아, 아, 이거 너무 헷갈린, 아, 어떡하지?
음, 음.
뭐 물어보지? 어, 문득 노래 있잖아요.
네.
그거 누구 생각하면서 쓴 거예요? 아니면 그냥 쓰신 건가요?
어, 누구를 생각했다기보다
네.
그냥 이제 헤어졌을 때 감정을, 그게 이제 앨범에 두 곡이 수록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브랜드란 곡이랑 문득이랑 두 곡인데, 이제 그 곡 제목이 바이폴로여서, 아니 그 곡 제목이
맞아요. 브랜드도 알아요. 알아요. 네.
앨범이, 앨범 제목이 바이폴로여서, 이제 좀 다중인, 이제 이별을 했을 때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문득에서는 조금 많이 슬프고 그리운 그런 거를 표현해 보려고 했고,
아, 맞아요. 진짜 문득 들으면서 그렇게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본 건 처음이에요. 아, 진짜.
그리고 브랜드에서는 이제 좀, 어, 조금 탓하고 미운 감정을 이제 내가 너 이제 나 없잖아.
네.
그래도 후회할걸? 이런 느낌?
아, 어떡해. 너무 슬퍼.
그런 거 써서 그렇게 두 곡을 써봤어요. 그래서
아, 네. 노래 진짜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
또 물어봐야 돼. 또 물어봐도 되나요?
그럼요, 하나 남았어요.
이거는, 어, 난감하시면 답장 안 해주셔도 되는데,
무서운데, 조금?
누군가랑 연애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모든 만남이 있으면 다 이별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별할 때 사람을 좀 쉽게 잊을 수 있는 방법 아세요?
어, 쉽게 잊을 수 있는 방법이요?
네. 아니면 어떻게 사람을 잊어, 잊으셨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잊, 잊은 적 있지 않으셨어요?
근데 저, 당연히 저도 있는데, 어, 아, 엄청 힘들잖아요, 사실.
네.
그랬을 때, 어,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 그거를 극복을 못 했었거든요. 그냥 뭔가, 그냥, 그냥 계속 생각나게 놔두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뭐 시간이 약이라는 그런 말들이 좀 안 와닿았었어요.
네네. 네.
근데 결국에는 시간이 약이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이제는
나 설레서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
어, 문, 문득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아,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그러니까 좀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 꿈을 꿨는데 꿈이 좀 슬펐거나 아니면 좀 아침에 우울할 때는 문득을 듣고 일어나서 좀 신나잖아요.
네.
좀, 아, 오늘 그래도 친구들이랑 놀고 좀 재밌는 일이 많겠구나 싶으면 브랜드랑 배드 러브 있잖아요. 그거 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이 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고마워요.
안녕.
안녕. 어, 애쉬 형. 애쉬 형이다. 음. 아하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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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왜? 어, 나 괜찮은데?
괜찮아요. 네, 질문할 수도 있죠. 제가 뭐든 하라고 했으니까 질문. 너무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다 하라 했으니까. 형 잘 지내요? 아, 어, 아름이 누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한 명 한다 했는데, 어, 더 하면 더 또 해야 되니까. 그쵸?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근데 궁금한 게 이게 라이브 방송 때는 필터를 어떻게 해요? 얼굴 모양이 없는데? 아니, 나만 다른 인스타그램을 하나? 왜 나만 없는 게 이렇게 많지? 어쨌든 여러분, 오늘, 어, 오백일 일, 오백일 일이지만 오백 일 기념으로 켰어요. 어제 못 켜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오백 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그 서울 가요 대제전인가? 대전? 그거 투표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음, 또 뭐야? 뭐 있어? 네, 제 곡들 많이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계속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엄청 빠르진 않겠지만, 너무 멀지 않은 시일 내에 제가 곡 들고 빨리 좋은 곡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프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게시물도 조금 더 자주자주 올리려고 해볼게요. <laughs> 노력하고 있는데 어려, 그렇게 쉽지는 않아서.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빰빰빰빰빰. 다음에 또 라방 키면 그때 봐요, 여러분. 바이바이.